여러분, 5월 6일 금요일 우리 매일기도회 시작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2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페이지 수는 312쪽, 312쪽. 다 찾으신 줄 알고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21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으셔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건강한 영적 생활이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건강한 영적 생활. 요즘은 사람들이 이제 많이 먹고 살기 편해지고 윤택해지다 보니 이제 건강 유지하는 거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고, 이분들은 자기의 삶의 초점을 건강하고 오래 살고 노화 방지하고 생명 연장하는 것에 관한 그런 관심도가 좀 많습니다. 정보, 건강 정보, 건강 방송, 건강한 기사, 홍수처럼 이렇게 쏟아낸 적이 없었던 듯 싶습니다. TV 프로그램만 해도 전부 건강 관련 프로그램들이 십수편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제 모든 사람들의 초미의 관심이 이제 건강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 이 육의 양식인 음식에도 우리가 관심을 갖지만 정말 영의 양식인 말씀에도 관심을 갖는 이 바른 식습관이 우리에게 요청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음식이 좋고 또 무슨 민방치료법이 좋다, 이 다양한 정보가 나오지만 음식은 제가 생각할 때 과식만 하지 않는다면 골고루 다 먹는 것이 좋지 않겠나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다이어트 지금도 몸이 체중이 오늘 우리 얼마 전 기도 제목 나오는 우리 기도팀들 보면은요, 아이들이 막 비만해지고 막 음식을 너무 잘 먹고 기름진 거 영양가 있는 거 막 먹고 대신 운동을 안 하다 보니 애들이 막 살이 막 쪄서 이제 어린이 당뇨, 비만에까지 이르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비만의 후유증으로 부작용으로 오는 여러 가지 여파가 있어서 지금 병원에 지금 정기검진하러 또 온 그 아들도 있더라고요. 그 다이어트를 하다 보는데 하다가 또 안 됐다는 거예요. 몇 번을 시도를 했는데 빠졌다가 다시 요요 현상 때문에 찌고 빠졌다 찌고 나중에는 이제 빠져 다이어트가 자연적으로 실패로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대제를 먹지 않고 살을 빼다 보면 이전보다 더 체중이 불어나는 그런 실패담을 많이 우리가 보고 목격하고 듣게 됩니다. 많이 다이어트한 사람이 살을 뺀다고 음식량을 확 줄이고 안 먹고 평소 먹던 것대로 실현을 안 하다 보면 살은 조금 빠지기는 하는데 체력과 기력이 확 떨어지는, 그래서 오히려 생활하는데 더 힘들게 느껴지는 경험이 있었다고 그들은 이구동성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험 후에는 양을 줄이되 음식의 종류는 줄이지 않고 골고루 먹는 것이 필요한 줄 압니다. 한 가지만 맛있다고 계속해서 먹으면 건강에 적신호가 있다는 것은 불보듯이 뻔한 거죠. 육의 건강을 위해 골고루 음식을 이렇게 섭취해야 하는 것처럼 영의 건강을 위해서도 하나님 말씀을 매일 맛있게 섭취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40일 금식하셨잖아요. 그 마치고 나올 때 얼마나 주리셨겠어요. 그때 이때 마귀가 다 유혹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이 그때 이제 예수님이 말씀으로 딱 물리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고 말씀으로 물리치는 거 나오죠. 떡도 중요하지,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야 라고 가르치잖아요. 히브리서 기자도 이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다고 얘기해요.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가 이 말씀이 있잖아요. 보는데 살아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운동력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성경에는 활력이 있다고. 그래서 그 말씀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해서 혼과 우리의 혼과 영과 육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런 여러분들에게 경험을 한 적은 없는지요? 정말 말씀이 살아서 내 안에 영혼 안에 들어오는 말씀이 정말 말씀을 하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말씀 안에서도 그리고 활력이 있다 그러니까 말씀을 읽으면 힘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특별히 아픔의 경우에 이게 병석에 누워 계시면 더 힘이 없잖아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얘기 고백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식 먹는 것도 입맛도 떨어지고 또 특별히 항암을 하다 보면 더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체중이 척척척 빠져나가는 게. 그런데 그 영에는 그 무엇보다도 말씀의 그 놀라운 영양분을 섭취토록 하시는 게 필요해요. 이 활력이 있어서 말씀이 들어가면 영이 살고 그 다음에 에너지가 생긴다는 거죠. 한번 해보세요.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기본입니다. 우리 CP 목회 임상교육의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전도사님한테도 제가 개인적으로 supervision 할 때 이 얘기를 해가지고 그렇게 되나 안 되나, 당신의 그 육적인 삶이 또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적인 삶이 강화가 되나 안 되나 해보라고. 그래서 그거가 비가 오나 바람 부나 어떤 상황에서도 지키라. 루틴으로 삼아라. 그럼 당신한테 큰 힘을 줄 것이다. 그대로 따라하라. 그런데 달라지는 모습이 보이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어야 활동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자꾸 들어야지 무엇을 할 수 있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하는 것, 하나님 말씀의 뜻에 순종하는 것도 말씀을 듣고 말씀 묵상하면서 그래서 그 순종이 되어지고 그 안에 하나님 앞에 정말 나가는 실행할 수 있는 그런 힘과 저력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바른 식습관만 있다면 운동이 조금 부족하다 할지라도 건강에 크게 문제가 없겠죠. 말씀만 제대로 듣고 묵상하고 나의 말씀으로 내 것으로 수용을 하면 기도나 전도가 조금 부족을 해도 신앙생활 하는데 큰 문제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가장 기본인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절대로 소홀하지 않기를 간절히 도전해 드립니다. 말씀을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바른 식습관을 갖는 영의 양식 말씀에 바른 식습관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바른 운동을 해야 된다. 음식 통해 영양분 섭취했으면 전신 운동을 통해서 몸의 균형을 맞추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운동의 가장 큰 특징은 잠들어 있는 근육을 깨우는 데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운동기구들을 사용하면서 잠자고 있는 근육을 깨워요.
운동기구 하나하나에도 여러 근력을 키우는 동작들이 있는 것을 보면서 놀라곤 하는데요. 이 운동은 우리 신체를 건강하고 활력 있게 만들어서 병치레하지 않고 장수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인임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운동을 스스로 알아서 하는 것과 운동 전문가 이 트레이너라고 얘기하는데 트레이너에게 지도를 받아서 하는 것은 또 큰 차이가 있음을 헬스장에서도 운동, 그런 짐에서 운동을 하고 트레이너에게 코치를 받으면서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뭐 이런 거를 한 적이 없는데 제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법은 제 혼자서 이 기구도 다르고 조그만 이런 것들도 이 안에 이렇게 근육이 지금도 저 이런데 근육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딱 있고 이 허벅지 근육도 제가 딱 이 만져보면 이게 딱 있어요. 종아리 여기도 힘이 나온다 그러죠. 그것도 딱 부분적으로 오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그거가 이제 힘의 원천이 이 근육에서 나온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그런 동작들이 있는 것을 놀랍게 우리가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문가에게 하는 것도 있고 트레이너에게 이 트레이너 전문가에게 코치를 받으면서 아 그런 것이 있구나 하는 걸 알게 되죠. 저희들은 이제 고대 병원, 저 고대 안에 지금 코로나로 다쳤는데 화정체육관이라는 것이 있어요. 2년 전부터 제가 몇 년 전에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퇴근 후에 거기에 계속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옆에서 다른 사람들을 보면 트레이너 막 지도를 받고 이제 하는 분들을 제가 옆에서 살펴보죠. 자, 무척 다양하면서 효과적으로 운동한다는 것을 제가 옆에서 살펴봅니다. 저는 뭐 한 번도 해본 적은 그렇게 사람을 써서 해본 적은 없고 제가 독학으로 많이 해요. 저 혼자서. <laughs> 자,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만 많이 듣고 아는 것에서 그치면 안 돼요. 들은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세가 필요한 거죠. 듣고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고 자꾸 그곳에 그 말씀에 굴복하는 게 필요하다. 순종을 하기는 하되 하나님이 기뻐하신 제대로 순종을 하려면 트레이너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분이 누구냐? 바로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의 직접 1대1의 트레이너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역에 보면 16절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우리 나름대로 알아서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음으로 제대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대로요. 그래서 제가 어떨 때는 아 이거 한번 일주일이나 이렇게 해서 기구 어떻게 그거를 호흡법도 다 관련이 이제 복식 호흡을 어떻게 하고 그걸 끌어당겼을 때 해야 되는지 뱉을 때 해야 되는지 뭐 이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 한 일주일 정도 2주 정도 터득을 하면 제가 딱 머리에 들어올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쉽사리 그걸 못하는 거 이미 많이 해왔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제 지속적으로 해놓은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렇죠. 근데 운동을 잘못하면 오히려 골병이 들어버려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다 보면 오히려 안 하는 보다 못하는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영적인 운동은 뭐냐면 기도와 전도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자동적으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말씀을 전하게 돼 있어요. 주저주저하고 그런 거 없어요. 담대함을 가지고 나가게 돼 있어요. 그것이 표징이에요. 여러분 그런 걸 잘 못하고 있다면 이게 성령 충만이 안 돼 있다. 이게 충전이 안 돼 있다고 생각하시죠. 충전이 되면 못 견뎌 나가게 돼 있고 말하게 되어 있고 전하게 되어 있어요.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말합니다. 성령이 임하면 증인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의 삶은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주축이 되어야 되고 말씀과 기도를 했다면 당장은 별탈 없이 살게 돼야 돼요. 그런데 몸에 균이 들어오고 질병에 이런 것이 들어오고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못 버티게 되죠. 그래서 인생의 고난과 역경, 시험과 유혹이 찾아오면 이 부분에 대한 권력을 안 키워놨기 때문에 금방 밑바닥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버티지 못하고 신앙을 점점 활용을, 영적으로 활용하는 걸 못하는 거죠. 그러나 말씀과 기도가 중심인 삶을 사는 성도는요, 끝까지 버티고 균도 죽이고 고난도 이게 면역체제가 든실하거든요. 이겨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승리하게 되는 비결은 오직 말씀과 기도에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혼자가 아닌 함께 운동하는 데는 더 힘을 얻어요. 저는 혼자 하는 게 몸에 익어져서 잘 할 수 있는데 저 같은 사람은 잘 그렇게 심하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같이 짝짝이 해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 잘 이 훈련하면 혼자 하면 혼자 하는 거 느끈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전도서 4장 9절 10절에도 말하죠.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혼자 하면 지속성과 전문성에서 확실히 질이 좀 떨어집니다. 떨어지는데 아이, 귀찮으면 안 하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좀 피곤하다 그러면 안 하고 싶은 마음이 들고 뭐 그런 유혹이 있죠. 해도 혹은 안 해도 누군가 제재를 받을 이유가 없잖아요. 지가 다 선택하고 결정하니까. 자, 그런데 지금 내가 잘하고는 게 하는 게 잘하는지 못하는지 혼자 하다 보면 체크를 못 받죠. 그래서 꾸준히 운동하려면 파트너가 있는 것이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운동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혼자 할 때보다 배 이상의 효과를 거둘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남녀노소 이렇게 같이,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은 뉴질랜드에서 그 일들을 하는데 그 일에 좀 그룹을 한대요. 한 6, 7명 소그룹으로. 그래서 날마다 한대요. 왜냐하면 그 아들이 그런 지금 그 생물학과 그쪽 출신인데 연구소에서 일하는 거예요. 그 몸의 생체와 그 다음에 이것이 트레이닝 하는 거하고 얼마나 연관관계에 있는 거 이런 걸 연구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머니가 걷기만 하고 이 곳곳에 몸의 부분 부분 이 단련해야 되는 걸 안 하고 있으니까 안타까워서 권유를 하고 가시라고 반강요를 하게 되고, 그래서 운동을 시작해서 몸에 이제 신체적인 이분이 이제 한국에 한 번씩 나오고 저와 함께 걷는 거 이렇게 하면 막 산길을 그냥 저보다 얼마나 빨리, 저도 안 걷는데 그렇게 뒤처지 않거든요. <gasps> 얼마나 쏜살같이 저도 빠르거든요. 교회에서 성도들이 제가 어디 있는데 못 찾는다고 그래요. 금방 여기 있다가 싹 사라지고 <laughs> 그러니까 워낙 빨라서 이분은 더 빠르고 아마도 그런 훈련이 몸에 익으셔서 그러지 않겠나 그런 마음이 듭니다. 자, 그래서 함께 운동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신앙 안에서 함께 한다는 것은 사랑으로 받아들여 이해하고 싶습니다. 너희가 17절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18, 19절에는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길이와 넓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공동체가 영적으로 건강하면 하려면 공동체원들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힘을 받아요. 그 다음에는 그 보이지 않는 그 기운을 공급받는다는 거예요. 한 사람의 리더잖아. 한 사람의 위에 있는 책임자들이요. 에너지가 넘치면 밑에 있는 사람 자동적으로 그 흘러나갑니다. 근데 밑에 있는 사람, 위에 있는 사람이 비실비실거리면 힘을 못 받는 거죠. 똑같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 영적으로 건강하게 사는 방법이 뭔가, 삶 속에서 이거를 실천하는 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바른 식습관, 바른 운동, 그리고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운동, 이런 것들 우리가 신앙 공동체에 영적으로 바로 적용해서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고 탄탄한 그러한 영적인 탄력을 갖는 신앙생활 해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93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리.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리니 주 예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